리듬으로 스윙해보세요.
이렇게. 그렇죠. 음, 육십 도로 풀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십 도 풀 샷. 육십 도 한시 쪽으로. 그렇죠. 오케이. 일 점 오, 이 정도면 와우. 와. 자, 거리감 잡아가겠습니다. 오케이. 유틸로 한번. 어, 한시 쪽으로. 아, 드로우가 좀 많이 걸렸네요. 와, 벙커? 어, 온그린인데요? <laughs> 아, 십오. 오케이.
골프고프다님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그렇죠. 드로우가 좀 나고. 어, 잘 쳤습니다. 백삼십 미터면 구 번 컨트롤을 한번 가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볍게. 투. 자, 거리는 나쁘진 않았는데, 아, 역시 좀 크네요. 어, 이게 뭐야? 이렇게 짧게 쳤다고?
살펴보세요.
아, 아, 파쓰리 백오십삼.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팔 번을, 팔 번을 정상적으로 치면 팔 번이 자칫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투, 컨택 위주로. 클까봐 또 너무 조절을 했네요. 십삼 정도. 아, 잘 봐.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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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입니다. 위기.
컵 중앙에서 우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사 점 오, 한 사 점 오. 아, 잘 막았다. 잘 막았습니다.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드로우가 나고, 아, 드로우가 좀 약하다. 아, 좀 많이 걸었어야 돼요. 구십오니까요. A로. 오케이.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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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장갑이 조금 축축하게 땀나서 헤드가 돌아갔어요. 아, <laughs> 이럴 수 있죠. 예.
아직 거리가 너무 멀어서
다행히 반드시 갔네요. 최대한 멀리 붙여야 돼요. 어휴. 가자. 더 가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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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오케이. 자, 붙여보겠습니다. 오십 미터면 요 정도.
이 정도? 와, 아니 왜 이래. 아, 거리감이. <laughs> 아, 자, 오케이. 와, 이건 진짜 잘 막았다. 그쵸? 전반에, 전반에 두 개만 더 하자. 두 개만. 두 개만 더 하면 돼.
골프고프다문 프로님.
와, 페이드가 걸렸어. 괜찮아, 괜찮아. 아, 오른 어깨가 살짝 튀어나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피칭으로 컨트롤 하겠습니다. 피칭으로 컨트롤. 너무 세면 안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으세요. 죽으세요. 와. 세 컵은 어렵네요. 백구십삼.
골프고프다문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지역 높이
오 번 아이언으로 한번, 오 번이거든요. 오 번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 번으로 정확한 임팩. 그렇죠. 오케이. 어, 거리는 딱 좋았습니다. 이런 걸 넣어야 되는데. 아, 이거 참. 파가 너무 많은데요. 파가 너무 많아.
골프고프다문 프로님.
아, 이러면 라베를 치기 어렵습니다.
연습 스윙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버디가 안 나오면 라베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죽지만 마라. 와, 조금 말렸어. 벙커 잡아줘. 오, 오, 럭키. 스윙을 하면, 아, 좀 컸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와, 이거 못 넣으면 라베는 못한다. 사 미터.
오케이, 할 수 있어. <laughs> 자, 후반 다섯 개가 될까요?
스윙하십시오.
다섯 개의 버디가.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아, 잘 쳤는데 달려. 아, 오케이. 유틸로 음, 최대한 잘 쳐보겠습니다. 아, 벙커는 안 돼. 와, 벙커다. 아이, 그치. 옆라인 안 돼. 그렇지. 오케이. 스타트 좋아.
골프고프다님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음. 오케이. 페어웨이만 지키면 S로 조금 컨택을 신경 써서 S로 체중 이동을 조금 해서 하겠습니다. 조금 와서 그렇죠. 오케이. 아, 좋아. 디스크 있는 분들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골프고프다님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목표 지점 지형을 잘 보세요.
그렇지. 페어웨이만 멀지 않기 때문에. 어, 잠깐만. 아, 이거 어디까지 가? 아이. 자, 저한테는 애매한 거리입니다. 구 번으로 컨트롤을 하겠습니다. 구 번 맞나? 네. 구 번 컨트롤. 상체가 움직이지 않아야 돼요. 최대한 컨트롤 할 때는 최대한 견고하게, 견고하게 헤드를 떨어뜨리면서 한시 쪽으로 로테이션.
아, 잘 쳤는데. 오케이. 백사십사, 파쓰리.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좀 애매한 거리긴 한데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팔 번 컨트롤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바람이 조금 있어서 팔 번 컨트롤 사십구 정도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십팔, 사십구. 사십구는 나왔는데 크지만 않으면 되는데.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뒷바람이
그렇지. 안전하게 페어웨이만 지켜줘. 좋아. 그렇죠. 십, 오십. 앞에. 오케이. 자, 앞으로 하나만 더 하면 기록입니다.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문제는 보기가 나오면 안 되죠.
경사가
그렇지. 백, 맞바람에 백구니까요. 피칭으로 역시 컨트롤 하겠습니다. 컨트롤 잘하긴 했는데요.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백삼십육,
끝까지 경사 확인하고 스윙하세요.
구 번으로 컨트롤. 다운, 분리, 대션. 아, 클 것 같기도 하고 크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laughs> 자, 앞으로 두 홀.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자, 안정적으로 쳐야 돼, 안정적으로.
조급해하지 마시고 스윙.
다행이다. 와, 살짝 미끄러져가지고 불안했어요. 오케이. 백이십이 갈지. 스피드가 한 육십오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잘 맞았어. 와, top 볼났어요. 벙커만 가지 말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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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참. 이 긴장감이 아무래도 상체를 확 세워버렸어요. top 볼났어요. 들어가! 와. 오케이, 오케이. 와.
골프고프다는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자, 보기만 하면 안 돼요. 보기. 자, 드라이버가 중요합니다. 야, 긴장된다. 이럴 때일수록 어깨를 좀 잡아두고. 그렇지. 어휴, 세게 칠 수가 없었어요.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일단은 팔 분 능선을 넘었습니다.
바람이 세네요.
팔 호만 마무리해도 돼요.
칠 때는 천천히 하세요.
구 번 아이언으로, 구 번으로, 구 번 컨트롤, 컨트롤. 아까 concede 버디 했던 느낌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앞바람이 있으니까 분리하면서 빠이빠이 로테이션. 하, 세지만 않으면 돼요. 잘 쳤거든요. 오,
또 퍼팅하세요.
라베를 십이 언더로 어쨌든 올려놨습니다.
스코어